모발이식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절개로 할 거냐 비절개로 할 거냐, 오늘 한번 끝장 토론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힐의원 홍주형입니다. 모발이식을 고민하는 많은 분들이 제일 먼저 하시는 게 바로 절개로 할 거냐 비절개로 할 거냐. 이 논쟁은 모발이식이 있은 이후로 또 최근에 비절개 수술이 많이 발전한 이후로는 더 지금 구체적으로 논쟁의 거리가 되고 있는데요. 환자분의 입장에서는 많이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두 분을 모시고 어떤 쪽이 좋은지, 절개냐 비절개냐 각각의 장점에 대해서 오늘 한번 끝장 토론을 벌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절개 방법에 대해서 통증이나 흉터 아니면 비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절개 방법을 제일 망설이는 것 중에 하나가 사실은 흉터 부위, 통증이 굉장히 심하지 않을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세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사실은 그렇게 흉터라든지 통증이 못 참거나 이럴 정도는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통증도 보통 한 2, 3일 정도만 지나면은 충분히 회복할 만한 통증이고요. 아무리 아프다고 하시는 분들도 일주일이면은 충분히 회복할 시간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한 3,000모 정도 기준으로 보면은요, 보통 금요일 정도에 수술하시면은 월요일 정도에 충분히 출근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물론 개인 차이가 조금은 있겠지만, 또 하나는 후두부 상태가 이제 삭발이나 이런 걸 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일상생활 복귀는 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또 하나 비용적인 부분도 굉장히 무시할 수가 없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절개 방법이 비절개 방법보다 조금 이제 빨리 끝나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분도 훨씬 세이브가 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흉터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요거는 물론 봉합이 잘 된 경우에 한해서 많이 하는 경우, 그리고 특수 이중 봉합을 하는 경우에 한해서는 흉터 부위도 거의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일예로 저희 실제로 직업군인 분들 많이 하시거든요. 비절개로도 많이 하시지만 절개로 하신 분들도 그런 좀 짧은 스포츠 머리 정도 하셨을 때는 전혀 티가 안 나고 생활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되세요. 많은 분들이 인터넷 같은 걸 보시고 너무 이제 수술 부작용으로 안 좋게 보이는 그런 흉터들만 보셔서 그렇지, 실제로 많은 환자분들은 절개로 수술을 하셔도 그 흉터가 그렇게 크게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통증이라든가 흉터 그런 건 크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 그리고 비용적인 부분은 병원마다 좀 다르겠지만 적어도 한 30% 정도는 세이브가 된다. 그래서 저렴하고 효율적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다음으로 비절개 부분에 대해서 같은 주제를 가지고 통증, 흉터, 비용 같은 것에 대해서 우리 나와주신 원장님은 비절개 쪽으로 어떤 장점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죠. 수술은 이제 비절개 방법이 조금 더 유리한 장점이 있는데요. 일단은 절개에 비해서 통증이 훨씬 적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보통 절개를 하시면은 그래도 3, 4일 정도 뻐근한 느낌을 가지실 수 있는데, 비절개로 수술하신 분들은 하루 이틀 정도면은 충분히 일상생활 복귀가 가능하세요. 그래서 통증이나 이런 것들 일상생활 복귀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비절개 방법이 훨씬 더 조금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당연히 절개처럼 이렇게 한 줄 흉터는 남지 않습니다. 비절개는 우리가 대략 한 1mm 정도, 0.9mm 정도의 펀치를 이용하기 때문에 그게 나중에 이제 아주 작은 하얀색 이렇게 점으로 생겨요. 그 부위가 그냥 띄엄띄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머리를 들춰보면은 잘 모르죠. 우리가 이제 아주 막 민머리처럼 이제 삭발을 하면은 아주 작은 하얀 점이 이렇게 생기는 정도기 때문에 일상생활 하시는데 아니면 웬만한 투블럭, 짧은 투블럭을 하셔도 전혀 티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통증이라든가 흉터 이런 면에 있어서는 비절개 방법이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비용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이제 의사가 조금 하나씩 뽑고 이런 시간 노력이 들기 때문에 절개에 비해서는 다소 높은 게 사실이지만 예전에 비해서 이 갭 차이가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비용적인 부분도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터무니없이 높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분도 굳이 단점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양쪽 원장님들의 말을 잘 들었습니다. 분명히 들어보니까 이쪽 말도 맞는 것 같고 또 이쪽 말도 맞는 것 같고 어떻게 장단점이 조금씩은 있는 것 같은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절개 방법은 어떨까요, 원장님? 절개 장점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통증이나 흉터 이런 거 크게 걱정하실 거 없으시고요. 비용적인 것도 그렇고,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게 이제 절개로 한다 그러면은 내 뒤쪽 두피에서 뭔가 이렇게 뜯어낸다, 공포영화처럼 굉장히 두피를 뜯어낼 것 같고 굉장히 무섭고 안전하지 않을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는 굉장히 안전해요. 채취할 때 아주 살짝 피부 쪽에서만 칼집을 낸 다음에 조심스럽게 채취를 하고요. 또 하나는 안쪽 뜯어내는 건 아니고요. 안쪽에 혈관신경을 최대한 보존하면서 조심스럽게 분리를 하는 거죠. 절대로 그냥 막무가내로 뜯어내거나 이런 방법이 아니고 혈관신경을 보호하면서 굉장히 안전하게 하는 방법이다. 또 하나, 피부 쪽이나 안쪽에서 살짝 출혈이 난다고 하면은 그 즉시 우리 지혈기로 지혈을 해요. 그래서 출혈도 오히려 어떻게 보면 비절개보다 출혈도 좀 덜 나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마취 같은 것도 우리가 비절개하는 경우에는 이제 범위가 넓게 전체적으로 마취가 들어가지만 절개로 하는 경우에는 그 부위만 마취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마취하는 양도 실제로 적어요. 채취할 때. 오히려 마취할 때 나오는 그런 통증이나 이런 것들은 절개가 조금 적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효율적이고 안전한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거 이제 절개로 하시면은 이식할 때 한 3cm 정도, 요 정도 머리카락이 있는 상태에서 바로 이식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여성분이거나 아니면은 남자분인 경우에도 이제 헤어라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디테일한 이식이 가능하세요. 모발이 이렇게 한 3cm 정도 있는 상태에서는 모발의 두께라든가 아니면 이런 곱슬거리는 거, 그런 것들, 단일모냐, 이중모냐 이런 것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런 모발의 방향이나 굵기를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맞출 수 있겠죠. 그래서 쉽게 생각해서 채취를 한 다음에 이게 굉장히 두꺼운 돼지털이다, 그런 것들은 앞쪽 라인에다가 되도록이면 안 심겠죠. 그래서 이러한 디테일한 부분을 잡기에는 절개 방법이 유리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들어봤습니다. 그러면 이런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우리 비절개 원장님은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시는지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비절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통증이나 흉터는 당연히 이해가 되실 것 같으세요. 의사 입장에서는 근데 보면은 머리카락이 뒤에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보통 2개나 3개짜리 좀 더 두꺼운 모발들을 선별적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두꺼운 모발들을 선택해서 앞쪽에 조금 더 풍성한 모발로 만들어 보이는 그런 효과, 그러니까 선별적으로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에 있어서는 또 비절개가 장점이 되겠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이제 목덜미 주변이나 이런 때 좀 더 얇은 모발 있죠. 그런 것들을 조금 더 선택적으로 뽑으면 우리 여성 헤어라인 하는 데 있어서는 어쨌든 앞쪽 라인에는 얇은 모발들이 필요하니까 그런 선택적으로 채취하는 게 있어서 비절개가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아까 막 삭발 때문에 못한다 이렇게 이런 얘기 하셨는데 요즘 무삭발로도 많이 하세요. 무삭발로 진행을 하시면 물론 시간이나 비용적인 것들이 조금 올라갈 수 있겠지만 다음날 전혀 일상생활 하는데 문제 없다는 거를 감안하면 무삭발로 진행을 하셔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조금 삭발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비절개가 제한적이 있었다면 요새는 이제 계속 기술이 발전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삭발로도 가능하고 또한 방금 얘기 드렸듯이 선별적으로 모낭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비절개의 굉장한 장점이 될 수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들으면 들을수록 이쪽 말도 맞는 것 같고 이쪽 말도 맞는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가 말씀 나눈 게 있는데요. 요거를 일단 먼저 저희가 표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먼저 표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발이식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절개냐 비절개냐 요런 얘기를 듣고도 사실은 우리 환자 입장에서는 선뜻 어떤 게 더 좋다 나쁘다고 선택을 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은 생착률이나 밀도나 이런 것들에는 절개냐 비절개냐가 큰 차이는 없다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떤 거냐 하면 각각의 후두부 상태나 탈모 진행 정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후두부 상태나 진행 정도에 따라서 어떤 분들은 절개가 맞을 거고 또 탄력도가 굉장히 떨어지는 분들은 비절개가 더 맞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요거는 어떤 방법이 더 좋다 나쁘다는 절대 아니고요. 어느 한쪽으로 절대 치우쳐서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요. 본인에게 맞는 분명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병원에서 원장님하고 충분한 상의를 거친 후에 방법을 결정해서 각각의 장단점들을 따져서 결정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나와주신 원장님들 굉장히 감사드리고요. 이상 저는 모힐의원 홍주형이었습니다.